네, 제가 우선 이거 안내를 하나하나 좀 도와드릴게요. 하나하나 제가 설명해 드릴 텐데 들어보시고 이해되셨으면 여기 동그라미 체크해 주시고 넘어가 주시면 되고, 궁금한 점은 저한테 물어봐 주시면 됩니다.
음. 머리가 엄청 빠지고 있거든요.
펌을 한 거예요?
펌을 했는데 완전 다 타봐. 머리가 긴 머리였는데 펌을 하고 밤에 하고 집에 와서 보니까 머리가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예.
제가 진짜 너무 놀라가지고.
언제 펌을 하셨는데요?
저번 주에.
저번 주에.
그래서 저는 이제 머리를 계속 이렇게,
어떤, 어떤 펌을 해달라 했어요?
아, 그냥 뭐 그 그냥 긴 머리니까 동네 펌이라고 한 거예요.
그냥 일반 펌, 그냥 열 펌은 아니고 일반 펌으로 하셨는데 그 부분이 지금 이제,
예, 일반 펌, 열 펌은 아니에요. 예, 예. 아, 스트레스.
아, 원래 곱슬은 또 심하시죠?
아, 곱슬 없습니다.
곱슬은 없는데
약간 있는 것 같은데 이렇게 막 곱슬곱슬하고 이런 건 없어요.
그러진 않고 그 펌으로 이제 이렇게 만들어 놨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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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전체적으로 지금 많이 탔거든요, 머리가.
예, 예,
탄 머리는 완화가 조금 덜 되는 거 안내 받으셨죠?
예.
일단 최선을 다해가지고 일단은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아, 제가 울산에서 여기까지 왔어요. 이 비 오는데, 원래 저번 주에, 다음 주에 제가 예약을 했는데 도저히 이게 직장 생활을 못 하겠는 거예요.
울산. 아, 맞아.
이 머리로.
어.
그래서 모든 일을 제치고 지금 비 오는데도 찾아왔습니다.
<laughs> 잘하셨어요.
아, 좀, 좀 잘 부탁드릴게요. 예.
네네. 다크 브라운으로 선택하셨고, 나머지 뭐, 앞전에 그러면 펌 하기 전에는 머리는 어땠어요?
아, 제가 머리 길러서 그 다이슨으로 계속 머리를 이렇게 집에서 하고 다녔는데 펌이 풀리니까 이제 머리가 그 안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머리 흰머리를 염색하러 갔는데 그냥 펌을 하자 이렇게 내 마음이 바뀌었어요.
어, 어,
내 잘못이에요.
어.
펌을 해갖고 이렇게 된 거지. 아,
집에서 새치 커버는 언제 했습니까?
저는 아 집에서 한 번 하고 뭐 미용실에서 한 번 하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거든요.
집에 게 지금 블랙이거든요. 집에 가지고 있는 염색제가 조금 검정색에 가까운 염색제라서 이제 그 톤에 맞춰가지고 색을 넣어야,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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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뭐 알아서 해주세요. 그 너무 머리가 검정색은 제가 어울리지는 않거든요.
근데 집에서 검정을 하잖아.
갈색, 갈색.
갈색이라 표기가 돼 있어도 그러면 이제 근데 손상머리 복구를 하고 나면은 그런 염색제를 또 한번 쓰게 되면은 안에 있는 알칼리 때문에 저희 머리가 또 다시 푸석거려져요.
검정이에요? 아, 그래요?
그래서 차후에는 시술을 받고 나서 오늘 염색 들어가는 우리 염색제로 복구되는 염색제로 비율을 딱딱 말씀을 해드릴 테니까 적어 드릴 테니까 그 비율대로 제조하셔서 바르시면 오늘 해간 머리색이랑 똑같이 얼룩 없이 그렇게 되니까 앞으로는 그렇게 한번 해보시고.
예, 예, 한번 해볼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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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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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다음에 만약에 사용하면 택배로도 보내주시는 분.
네이버에 팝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어, 판매를 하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구입을 하셔서 하시면 되세요.
알겠습니다. 예. 이렇게 머리가 이러니까 계속 컨디션도 다운되고 사람들한테 짜증도 내게 되고 이래갖고 진짜 살 수가 없겠는 거예요.
아, 아. 살 수가 없어.
예, 아, 예. 머리가 정말 중요한데.
자, 보시게 되면 히피펌처럼 일반 펌을 하셨는데 모발이 전체적으로 타버렸습니다. 자, 이런 모발 오늘 복구 들어갈 거고요. 응?
오면 복구를 해준다고 저한테 전화가 왔더라고요. 안 가고 <laughs> 이쪽으로 바로 온 거예요.
응. <laughs>
한번 신뢰가 깨지니까 미치겠네.
복구 잘한대?
아니 그냥 뭐 어떻게 처방이라도 해주겠대요. 그럼 안 갔어요.
아, 이미지를 다 깎아먹네.
그죠. 머리가 턱 시그리하니까 얼굴이 왜 이렇게 안 좋아졌나부터 시작해서.
어. 아, 진짜.
예.
나는 아까 그 머리로 오셨길래 아, 원래 이런 스타일을 좋아하시는갑다. <laughs> 웬만해선
아.
그렇게 생각했어.
아니 그분하고 저하고 그게 대화가, 저는 히피펌을 제일 싫어한다 했는데 이분이 히피펌 해달라는 소리를 들었나 봐요. 예.
아, 그래, 그렇지.
저는 히피펌을 제일 싫어하거든요.
싫어하는데 그러면은 이제 의사소통이 서로가 잘못되었네.
예, 소통이 잘못됐나 봐요. 예, 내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이 약간 히피펌 같은 걸로 해놨잖아요.
어.
그죠?
네, 히피펌이죠. 어찌 보면.
예. 그래, 아, 뭔가 잘못, 이 의사가 전달됐구나, 이 생각은 들더라고.
음. 외국말로 했을, 했지는 않았을 텐데.
히피펌을 제일 싫어해요 했는데 히피펌 해주세요. 아줌마 좀 멍하게 있는 스타일이더라고요.
그렇게 들었는갑다.
나도 또 목소리 크게 하지도 않았고.
어. 어.
서로 뭐, 뭔가 이래 되려고 이쪽으로 올라오면 뭐가 되는 거야. 자, 아우, 너무 감사해요, 진짜.
근데 끝이 지금 이제 다 뜯긴 것처럼 요 라인만 일 센티미터 정도만 이제 약간 커트로 교정을 해드리고, 봐봐, 여기는 이, 이런 머리, 어, 이런 머리만 교정을 해드리고, 아직 다 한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아우, 너무 감사해요. 살 것 같아.
아직 매직 작업 안 했고 광택 작업 안 한 중간 체크입니다.
또 해야 돼요. 또 해야 돼요.
중간 체크.
이 정도인데.
아, 이 정도인데 뭐가 남았어요.
아우, 너무 감사해요, 진짜.
한번 만져보세요.
아우, 진짜 살 것 같아.
아깝대요.
어렸을 때도 이런 머리가 안 됐었는데.
일단은 라인 정리하고 중간 체크 한 번 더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자,
아우, 사, 아, 예.
음. 끝에 그냥 대충 라인만 정리를 하고, 음.
예. 예, 예. 예. 아, 예.
어때요?
아, 너무 좋아요.
한번 만져보세요, 다시.
<laughs> 아, 예.
걸리는 거 한 개도 없죠?
아, 최고다.
어, 어.
진짜 최고다. 아, 살 것 같아.
<laughs>
아.
주변에서 이제 보면 뭐라 할 것 같아요.
제가 머리를 항상 이렇게 올려 다녔거든요.
그건 모르지 뭐.
모르더라고요. 그 이 탄머리는 또 머리띠도 딱 하고 이러니까 아무도 몰랐어요.
다 이제 가리고 다니셨네.
예. 근데 이렇게 옆에 그 머리 그 탄 게 이렇게 저는 다 보이던데 나한테 그만 관심이 없지 뭐.
완전. 어. 어.
사람들이 의외로.
아니, 아니, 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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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번 주, 저번 주 토요일.
저번 주? 아, 그럼 일주일 동안 골머리를 앓아.
예, 그 이 주, 아, 도저히 못 견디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예, 전화했어요.
아, 그래서.
도저히 일주일, 예, 일주일 더 버틸 자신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예약을 옮, 아, 그러셨구나.
아, 살 것 같아. 진짜 살 것 같아. <laughs>
근데 우리가 작업하면서도 좀 조금 불안했죠.
예.
될까?
아, 그랬어요?
이렇게. 아니, 불안했죠.
아, 저요?
고객님이. 예.
아, 당연히 불안했죠. 아, 어느 정도, 예.
아, 될까?
예. 아니, 저는 되기는 되는데 이렇게까지 나올 줄 생각을 못 했죠.
어,
약간 부시시한 끼는 남아 있어도 제 머리보다 나을 거라고 그런 생각을 했죠.
아, 어. 근데 우리가 만드는 퀄리티, 워낙 탄머리가 많기 때문에.
예.
음,
아, 저는 이거 인스타 보니까 이 머리 길고 이제 젊은 분들이 많아서 젊은 분들은 저보다 이제 또 머리 가진 그게 많으니까, 예.
음, 네. 네, 맞아요. 어,
당연히 저렇게 나오겠고 나는 나이가 있으니까 저렇게는 당연히 안 나오겠다 생각을 했어요.
어, 나이하고는 상관없어요. 우리가 인위적으로 만들어버리기 때문에 머리를, 죽은 머리를 완전 이제 원래 모발보다 더 좋게 만들어버리기 때문에 나이하고는 상관이 없는데 이제 앞으로 관리를 잘 하시면 고객님이 진짜 이십 대 모발 있잖아요.
어, 예. 아, 아, 세상에. 음, 아, 예. 예.
그렇게 돼요. 자, 이렇게 어, 결이 정리되었어요.
아, 아까보다 훨씬 더. <gasps> 뭐예요?
<laughs>
샴푸 모델 머리 같아, 진짜.
아, 그러니까 요렇게 하니까 얼굴도 달라 보이고 어려 보이고 다르죠.
아, 예. 세상에. 예.
그래서 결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를 고객님들이 많이 느끼세요.
진짜네요.
해보면.
저는 이런 머리 한 번도 가져본 적이 없어요.
가져본 적이, 제가 그랬잖아.
예.
아까 상담, 상담 때 가져본 적이 없는 머릿결을 만들어 드린다고.
<laughs> 진짜네.
어, 그럴 것 같더라고요.
아, 세상에.
그래서 이제 염색약을 꾸준히 또 사용을 하시면 또 손상이 없고, 손상이 일어나는 케어가 이제 없기 때문에, 이제 아셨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자주 안 받으셔도 돼요, 고객님은.
예, 예. 예, 예. 와. 네, 예, 예.
악성 곱슬 아니시라면서.
안 올 수가 없겠다, 이거는. <laughs> 예, 예.
인스타 보고 오셨잖아. 어때요? 똑같아요?
아, 똑같아요.
아니면은 똑같아요?
<laughs> 더 좋아진 것 같아. 인스타 나오시는 분들보다.
더 좋죠. 한 만져, 만져보세요.
와, 최고다. 어머, 소름 돋는다.
똑같이 얘기하네, 진짜.
어머, 어, 진짜. 여기 소름 돋네요.
고객님들은, 고객님들은 다들.
아, 너무 감사해요.
색상도 괜찮죠?
예, 아우, 진짜 고맙습니다.
어. 이렇게 해가지고 약간 허리까지 기르고, 우리가 나이 들면은 머리 기장이 길면 추하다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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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관리를 못해서 추한 거거든요.
그렇겠죠, 그렇겠죠.
나이 들어도 저렇게 이십 대 모발처럼 저럴 수가 있나 할 정도로 해서
내일 감으면 이, 아, 이대로 있는 거예요.
요대로 이제 <laughs> 아까 중간 체크 보여드렸죠?
<laughs> 어, 너무 좋다.
그 정도 퀄리티 나옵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
감으시면. 네.
예, 고맙습니다.
<laughs> 생각났어요.
예. 최고다, 최고.